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. <laughs> 아, 싱싱해서 정말 맛있겠다. 꺾어서 생선 한 마리도 건지고 저는 추억 생각하면서 국수 한번 먹어볼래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작은 생선 이거 가지고 맛있는 철엽국 매운탕 끓여보겠습니다. 딱 손바닥 사이즈네요. 어, 제 손이 큰가? 어, 유튜브 하시는 마니방님이라고 그분이 이렇게 낚시질로 잡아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배 안에 있는 거는 손질을 이렇게 해주셨네요. 눈이 살아있어요. <laughs> 싱싱하네요. 자, 손질해 볼게요. 손질할 것도 없네요. 뭐 다 깨끗이 해주셔갖고 지느러미만 이렇게 떼서 사용하겠습니다. 아람 이쪽도 닦아주고, 네, 손질 끝! 물을 먼저 끓여 볼게요. 무 한 조각 얄팍얄팍하게 썰어 넣어주세요. 물을 펄펄 끓이겠습니다. 물이 펄펄 끓어요. 생선은 물 끓을 때 넣어야 생선살이 부서지지 않고 맛있어요. 자, 넣습니다. 야, 싱싱해서 정말 맛있겠다. 뚜껑 덮고 또 끓이겠습니다. 파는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썰어줘요. 청양고추 하나 사용하겠습니다. 통통. 양념 넣어줄게요. 새우젓을 넣어서 간을 하면 정말 시원하고 맛있거든요. 새우젓 먼저 넣어주고요. 생선 익힌 지 오 분 정도 지났어요. 생선이 작으니까 저희 불이 세거든요. 아주 잘 끓어서 잘 익어요. 국수 소면 넣겠습니다. 꺾어서. 소면이 익는 시간이 조금 걸리죠. 이 분 정도 지나면 소면이 반 정도 익잖아요. 그러면 그때 야, 채소를 넣겠습니다. 미나리 콩나물을 넣겠습니다. 청양고추도 같이 넣어주세요.
음, 와, 맛있겠다. 맛있는 냄새가 나나요? <laughs> 저한테는 맛있는 냄새가 아주 솔솔 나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파만 넣고 한번 먹어봐야겠어요. 여름철이라고 찬 음식만 드시지 마세요. 저 어렸을 때 우리 담임 선생님이 학생들을 데리고 철엽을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. 남자애들은 고기를 잡고 여자애들은 나무를 주워다가 불을 뗐어요. 그럼 선생님이 물이 끓으면 고추장을 한 숟갈 풀어서 고기 몇 마리 잡은 걸 넣고 이 소면을 넣고 끓여주시면 너무 맛있었거든요. 오늘 그거 생각하면서 한번 끓여봤습니다. 이게 끝이에요. 근데 저한테는 엠에스지가 조금 필요하네요. 그냥 드실 분은 그냥 드시고 저는 엠에스지 추가하겠습니다. 생선 한 마리도 건지고 저는 추억 생각하면서 국수 한번 먹어볼래요. 와, 맛있겠다. 음, 음, 맛있어. 어떡해. 생선살도 한번 먹어봐야겠죠? 음, 맛있다. 음, 살살 녹아요. 행복해요. <laughs> 어린 시절 추억 생각하며 콩고기로 만들었지만 정말 그 맛은 최고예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